자, 우리가 놀러왔습니까? 저희가 놀러 왔어요? 아까 말씀 중에 국정감사도 아니고 국정조사도 아니고 그래서 면담으로 끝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우리가, 우리가 면담이 놀러 옵니까?
면담을 요청하셨기 때문에
소장님 얼굴 보러 왔습니까?
아닙니다.
국민을 대신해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이 도대체 윤석열에서는 왜 이렇게 혜택을 주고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. 자, 물어보겠습니다. 윤석열 첫 번째, 두 번째 구치소에서 협조해줬죠? 집행에 대해서.
집행 과정에서 저희들이 최선을 다한 걸로
협조했죠? 그 협조한 것이 위법행위입니까?
위법행위 아니라는 얘기죠. 지금 질문이.
아, 위법행위 말씀해보세요. 위법행위를 했어요?
저희들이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 집, 최대한 이 차 집행은 협조하라고 장관님 지시가 있었죠? 받았습니까?
대변인실
장관님 집행 지시가 있어, 최대한 협조하는 지시가 있었는데도 집행 계획도 안 세운다고요? 그게 공무원의 자세예요? 집행 계획 없다고 했잖아요. 장관님 말씀 한 번 나오면 이렇게 해서 집행을 하겠습니다. 보고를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안 했어요?
직무유기네.
아니, 여기 우리 국회의원들이 오면 심심해서 온 게 아니고요. 국민들이 왜 윤석열은 이렇게 봐주고 특혜를 주냐고 정말 대, 전직 대통령까지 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구치소는 봐주고 어? 집행을 못하게 하는 것인지 의심하고 있어요. 지금은 태도를 보시라고요. 만일에 구치소에서 직원들이 위법행위를 안 했으면, 정당한 공부집회를 했으면 그걸 국민들한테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? 무슨 개인정보요? 소장님 말씀도 그럼 개인정보입니까? 공무원들이 구치소에 가둔 것이 전부 다 그 수용하는 것이 모두 개인정보예요?
저희들이
더군다나 국민들은 뭐라고 의심하냐면 지금 그날 이 차 집행할 때 왜 변호인들이 빨리 와 있었냐 그걸 물어보는 겁니다. 응? 아니, 변호인 접견 시간을 몇 시에 시작해요? 보통 아홉 시부터죠.
아홉 시
그 변호인들이 몇 시에 왔습니까? 이번 이 차 집행 때는?
여덟 시 한 삼십 분에
여덟 시 삼십 분에 누가 연락한 거예요? 아니, 소장님 말씀해 보세요.
제가 연락한 사실 없습니다.
근데 변호인들이 어떻게 와요?
어떻게 들어와요?
어떻게 아홉 시부터 보통 접수해가지고 아홉 시 반, 열 시부터 구속, 뭐냐, 변호인 접견하는데 어떻게 여덟 시 반에 오냐고. 그럼 여덟 시 이전에 연락한 거 아닙니까?
사전에 뭐 시간 간격은 있지만 와서 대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여덟 시 반 이전에 왔다면 일곱 시나 누가 일곱 시 반에 알려준 거 아니에요?
휴게실 안으로 들어왔, 여덟 시 반에 수용, 수용시설 휴게실 안에 들어왔잖아요, 변호인들. 그러니까 누가 이거 허가 주고 들어왔냐고요.
밖에 있었습니다.
같이 그러면 특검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?
아니, 밖에 있었습니다. 변호인들이.
변호인들이 들어온 시간이 몇 시예요?
실제 안으로 들어간 건 여덟 시 오십삼 분.
그럼 미리 저 변호인 접견이 예약이 되어 있었던 건가요?
예.
예, 미리 예약이 돼 있어요.
아니, 그건 변호인 접견이 예약된 사람은 아홉 시 이후에 접견을 하지 않습니까?
아홉 시부터 접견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런데 왜 이번은 특별하게 아홉 시 반에 왔냔 말이에요. 그럼 그러면 그러면 여덟 시 반에 왔다는 얘기는 미리 알려준 거 아니에요?
사전에 와서, 사전에 와서 몇 분 차이로 그 시간적인 간격은 있습니다만은
아니, 구치소에 구속된 사람을 누가 알려줬어요?
누가 알려주더냐.
아니, 구속될 때 변- 변호인한테 통지를 했기 때문에 온 거 아니에요?
그 부분은 저희들이 알려준 사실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.
여덟 시 반에 변호사가 들어왔으면 사전에 누가 얘기를 해줬을 거 아닙니까? 그럼 특검에서 알려줬다는 거예요?
아니, 저희들은 제, 제, 제 입장에서는 그런 사실을 확인한 사,
이런 것을 오해를 풀려면 공개하십시오. 아니, 그 공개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저희.